무슨 공포게임 하실 거임? 파파 어쩌고 저쩌고 엄마 아빠 파파 파파 파티 게임. 섬남TV 사이코로 다운로드 링크. 이거 무서운 거던데. 파파 플레이 게임인가 그거를 한번 내일 해볼까요? 무섭겠다. 정신 나가는 게임. 그게 무서운 거 아닐까요? <laughs> 한번 열심히 해볼까? 나 이 100만 유튜버의 삶을 가볼까요? 나는 근데 이게 들어와가지고, 근데 이게 아무것도 이게 뭐 롤이라도 하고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진짜 솔직히 말해서 진짜 아까 내가 하면서도 느낀 건데, 이렇게 하꼬분들, 소위 나도 이제 시청자 좀 적은 분들 이렇게 탐방하면서 느낀 건데, 그냥 이러고 있잖아? 그냥 얘들 이러고 있어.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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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녕하세요 하기조차 빡세. 뭔가를 하고 있어야 돼. 근데 내가 사실 롤로서, 응? 그렇게 크나큰 장점이 있는 게 아니야. 티어가 존나게 높은 것도 아니고, 응? 그렇다고 티어가 존나게 낮은 것도 아니고, 스머 입장에 진짜 정신 나갈 것 같긴 함. 이게 게임이라도 해야 되는데, 근데 또 그 유입이 별로 없는 게임들 있잖아. 예를 들어서 이제 그냥 종합게임 같은 건, 그런 거는 유입이 없어. 이게 아주 정신이 나가버린다니까? 이제 가끔 한 명씩 오면 이렇게 꽉 잡아야 되는데, 신작 공포게임을 해야 된다고요? 신작 공포게임을 하면 유입이 와요? 아니, 하꼬 슬레이 분들한테 묻는다. 이렇게 생긴 남자가 공포게임을 하고 있어. 씨. 막 이런 거 하고 있어. 시도할 가치 있다고? 벌써 재밌다고? 공포게임? 공포게임? 아, 나 근데 진짜 무서워하는데, 진짜로. 나 잠 못 자, 그날. 내일 할까? 쇳불도 당김에 뽑는다고. 어? 어? 그러면 님들 빨리 구두 계약해요. 구두 계약도 법적으로, 어? 어쩌고 저쩌고, 어? 무슨 공포게임 하실 거임? 파파 어쩌고 저쩌고 엄마 아빠 파파 파파 파티 게임. 예, 퍼피. 아니, 내가 켠왕 하고 싶어도 내가 토요일날 출근을 해야 돼. 님들이 월급 줄 거임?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예. 저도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예. 그 지각 같은 거 하면 잘립니다. 예, 예. 잘리면 이 방송 못해요. <laughs> 이 돈 버는 수단이 있어야 방송을 하지.
또 많이 봐줘야지. 지금 시청자 3명. 나 진짜 기분 지금 최고. 어? 너무 좋잖아. 기분 너무 좋아버리잖아. 3명. 도파민 max 크니까. 나 지금 막 침이 줄줄 새불어. 아니, 내일 하고 내일 이제 다 같이 우리 으쌰으쌰 해보자. 우리 섬남 키워보자. 이 생각이 있으시다면 우리 내일 게임을 해볼까? 가랑이 냄새를 전하고 싶다던가님 어때요? 두 분 섞으니까 조금 그렇다. 절대 나작스 유지해. 내가 아까 근데 잠깐 봤는데 나작스가 뭔지 알 것 같아. 이렇게 기분 좋아하는데 나가? 지금 한 사람의 기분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사람인데 나가? 난 이거 아니라고 봐. 어? 같이 가져야지. 어? 절대 나작스 유지해. 내일 go go. 우리 내일 보는 것으로 할까요? 파파 플레이 게임 타임을 위해서. 파파 플레이 타임 반드시 가야겠지? 아, 나 벌써 무서워. 심장 소리 들려요? 진짜로? 이거 플레이 타임이 어떻게 돼요? 파피 플레이 타임 플레이 타임 1이 한 3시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렇게 보면 되겠네. 한 3, 4시간 보면 되겠네. 3, 4시간. 알겠습니다. 캠 켜주세요. 예. 캠입니다. 이거 버튜버 아닙니다. 좀 잘생기긴 했어도 이거 캠입니다. 예, 버튜버 아닙니다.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랜만에 많이 봐서 기분이 좋네요. 항상 좋은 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썸바.
1, 2, 3, 4.
I am not a raincoat here to keep you warm. Then go back in the closet after the storm.